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오전 여섯 시 기쁨을 돕는 교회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기쁨을 돕는 교회 차무경 목사입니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안한 밤 보내셨나요? 이른 아침 이렇게 만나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집 나가면 고생이다 이런 이야기 한번 들어보셨죠? 이 말을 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긴 시간 동안 여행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유는 나가면 고생이다 라는 생각이 너무나 들었습니다. 근데 제, 최근에 개인적으로 좀 힘들고 지치는 일이 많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한 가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여행을 가고 싶다 였습니다. 이유는 아시죠? 무작정 피하고 싶었거든요. 여행 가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피할 수 있구나. 그래서 내가 정말 싫어하는 여행이어도 여행을 가고 싶다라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힘든 것도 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막 힘이 들어서 힘이 드는 게 아니라 일상의 반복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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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쳐가고 힘들고 또 그렇게 쌓인 것들이 내게 너무나 무겁게 다가왔던 겁니다. 그래서 힘듦이 없는 곳을 찾으려고 했고 그냥 눈을 돌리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제가 간과했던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면 그 일상이 그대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아니었죠. 단순한 인간적인 방법이 대안이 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때 이 찬양을 듣겠습니다. 듣게 됐습니다. 찬양 속에 한 구절이 제 마음에 훅 하고 다가왔습니다. 그 구절을 접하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있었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잖아. 그래, 하나님은 이렇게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내가 나의 힘으로 뛰어넘을 수 없는 그 벽을 뚫고 내게 오셨는데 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하여 눈을 돌리고 있었구나. 이건 몰라서 몰랐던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잊고 살았구나. 하나님은 내 옆에 항상 있었는데 내가 몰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나의 삶에는 분명히 이유와 목적이 있다. 그리고 소명보다 우선되는 것이 있다. 그리고 소명보다 우선되는 그것은 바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넘을 수 없는 그 벽을 뚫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유는 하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으로 묵상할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의 가사를 다 같이 한번 읽어보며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해 주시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나는, 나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시간을 뚫고 우리에게 오셔서 꿈과 위로를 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시고 사랑받기에 합당한 존재로서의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을 들으며 내 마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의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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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며 세상 무엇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무나 감사한 아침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시간을 뚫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힘과 위로와 용기가 되어 주시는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을 깨달아 온전히 우리 역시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무엇으로 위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하여 위로받고 회복되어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제가 광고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누르시면 아침 여섯 시에 알림이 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찬양도 따로 올려드리니까 찬양을 들으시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세요.